그리고 뭐 사실 진모 오빠하고는 그 예전부터 약간 친분이 있던 사이여서 그런지 촬영할 때 <laughs> 너무 일단 편하니까요. 예, 그만큼 호흡이 잘 맞는 것 같아요. 지금 최고의 조합이 되지 않을까. 네, 그렇게 또 봐주시지 않을까. 네, 기대해 봅니다. <laughs>
네. 그간의 케미를 능가하는 최고의 왕케미 기대해 보겠습니다. 네, 그 정도의 수익률이 나왔을 때 뭐 특별하게 하실 건 혹시 없으신지요? 예.
뭐 공약?
네. 뭐 샤샤샤 댄스를 추겠다, 뭐 예.
뭐 대중분들이 생각하는 거는 뭐 제가 뭐 지우 씨랑 뭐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러게 우리 고민 좀 해보자. 생각을 안 해봐서 저도 지금 되게 좀 당황스럽네요. 네.
역시 이제 그 여배우들과 로맨스 연기를 할 때 그 매력이 더 터지시는 것 같아요. 나만의 그 여배우들을 휘어잡는 <laughs> 방법이랄까요? 뭐 한복구 캐릭터에서 이런 매력 한번 보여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혹시 따로 있을지 궁금합니다.
아, 뭐 지금껏 제가 많이 써먹었던 연기 방식 중에 하나가 눈빛 연기였는데 <laughs> 뭐 이번 드라마에서도 뭐 지우 씨의 마음을 흔들기 위해서 레이저 눈빛을 몇 번 발사를 했고요. 그것보다도 한복고라는 인물이 저한테는 현실에 이 주변에 남자라면 누구나 생각할 수 있고 누구나 행할 수 있는 또 누구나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그 이준 씨가 갖고 있는 캐릭터와는 달리 그 대리만족할 수 있는 또 긁은 데를 이렇게 뭐 긁고 싶은 데를 다 긁어줄 수 있는 그런 한복고 역할이지 않을까.
네, 본인의 원래 성격과 모습과 상당히 한복구가 흡사한가요?
뭐 저는 나름 연기한다고 생각하고 카메라 앞에 있었을 때 연기를 하면 제 스태프들은 연기가 아니라 아까 있던 모습 그대로 보이는 것 같아서 오빠 좀 성의 있게 연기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근데 연기는 성의 있게 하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하는 게 최우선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.
네, 정말 묵은지 배우다운 최고의 답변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